한 말만 봐도 납득이 되지 않는 부분이 한두 가지가 아니에요. 세상에 어느 아기가 많이 울고 있다. 단순히 울고 있지 않았었던 겁니다. 진짜 이미 사망했을 수도 있고 이미 고통에 몸부림치고 있었던 상황인데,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 이 아이를 거두어 주시옵소서라는 황당무계한 기도를 한다는 것 자체가 이 아기가 이미 정상의 상태가 아니었다는 겁니다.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본인은 출근하고 아내한테 병원을 데려가라. 이거부터가 상식적으로 납득하기가 어렵죠. 그러고 세상에 우리 또 어, 경기도 의사회 회장님이신 우리 이동욱 원장님께서도 말씀하시는데, 세상에 어느 아이가 아파서 병원에 왔는데 사망한 사건을 가지고 그 모든 사건에 대해서 다 경찰서에서 조사하지는 않는다. 이거는 굉장히 여러분들 제가 어제도 방송에서 얘기했습니다만 정인이 사건처럼 굉장히 수상한 징후가 있었기 때문에 이건 경찰에 의사가 신고를 했고 경찰이 이거는 전광훈을 불러서 조사를 한 사건이라고 볼 수밖에 없습니다. 아울러서.